그러면은 여러분들한테 내가 또 힘을 줘야 되니까 힘주는 차원에서 노래 한 곡 하려고 하는데 내가 고마 요 봅시다. 내 그 백댄서도 준비됐어. 백댄서. 내 백댄서 준비를 했는데 나와봐라. 내 백댄서가 원래는 한 막 열대 명 그 조직을 했거든. 근데 아, 나 요 무대가 좁아가지고 두 명만 올라오게 하게. 자, 두 명 올라와있어. <laughs> 자, 아, 내 거짓말이 아니야, 진짜야. 내가 백댄서 열, 열두 명 모집했었는데. 자, 그러면은 어쨌든 어, 요 중에서 제일 나은 사람들 두 명이니까 요 뭐 요, 요 선에서 딱 봐주면 되겠다 싶은데, 하여튼 뭐 어쨌든 뭐 홀쭉이와 뚱뚱이 이렇게 <laughs> 이렇게 보면 될 것 같습니다. 아, 음악 틀어져 있어. 가자. 어, 어, 잘한다. 나와라. 어. 싹 다 갈아엎어주세요. 개검부터 국회까지 모조리 싹 다 싹 다 갈아엎어주세요. 국민 개돼지로 보는 적폐 무리를 싹 쓸어주세요. 아, 아, 촛불을 그냥 두지 말아줘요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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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 금싸라기 같은 촛불을 촛불을 내 마음에 밝혀줘요. 그대만이 밝힐 수 있는 오 국민 촛불 든다면 뭐든 가능해. 적폐청산 국회 국산화 모조리 싹 다 갈아엎어주세요. 개검부터 국회까지 모조리 싹 다 싹 다 갈아엎어주세요. 토착 왜구 넘쳐나는 국회 여기를 싹 쓸어주세요. 나와라. 너 춤도 추는 것 같은데 나와봐라요. 어, 어, 안 나오나? 나와 나와. 자, 자. 광장에 촛불 바람 불어줘요. 딱 집어서 투쟁이라고 총선은 한일전 딱 알잖아요. 알잖아. 촛불 들면 승리할 거야. 오, 국민 촛불 든다면 모두 일어나. 적폐 세력 몰아낼 텐데 모조리 싹 다 갈아엎어주세요. 개검부터 국회까지 모조리 싹 다 싹 다 갈아엎어주세요. 토착 왜구 넘쳐나는 여기 대한민국을 싹 쓸어주세요. 어, 어. 랄라라라라랄라 라라라라 하 좋다. 뭐다. 총선은한일전. 네, 감사합니다. 열심히 싸웁시다.